안녕하세요. 음, 임상병리학과의 최병걸 교수입니다. 자, 오늘 어, 진균학 수업은 어, 우리가 다양한 형태의 어, 이제 균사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형태에 따른 어, 균사들의 분류를 어, 해보려고 합니다. 자, 형태에 따른 균사의 종류. 형태에 따른 균사의 종류를 놓고 볼 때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뭐, 뭐 버섯이라든지 효모라든지 또는 곰팡이 모두 어, 진균에 포함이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둥글거나 타원형 형태의 음, 효모형 진균이 있고요. 뭐 곰팡이나 버섯은 이런 어, 실 모양의 사상형 진균이라는 것을 잘 아실 거예요. 어, 효모형 진균은 음, 단세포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둥글거나 이런 타원형 형태로 있고, 어, 간혹 어, 이런 곰팡이형, 사상형 진균처럼 길게 늘어져 있는 경우들을 볼 수 있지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거짓균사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효모형 진균은 단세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이 형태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뒤로 미루고요. 어, 이제 사상형 진균에 대한 부분들이 바로 형태에 따른 이 균사의 종류를 보는데 중요한 부분들이 되겠습니다. 앞선 시간 우리가 이제 공부했던 것처럼 이 사상형 진균은 어, 격벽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따라서 무격벽 균사인 또는 유격벽 균사로 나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이 특히 이제 무격벽 균사는 이 균사를 구분해주는 격벽이 없다 보니까, septum이 없다 보니까 균사의 핵이 굉장히 여러 개 있는 다핵 구조로 보이는 특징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 유격벽 균사에서도 놓고 보면 균사 안에 핵이 여러 개 있는 경우들도 있지만 핵이 어, 단수로만 보이는 이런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이 격벽 유무에 따라서 사상형 진균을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무격벽 균사인 경우들은 우리가 어, 병원 진균학 또는 감염성 진균학을 이야기할 때에는 대부분 뭐 털곰팡이 문 또는 털곰팡이 강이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털곰팡이 종류에서만 어, 어, 주로 발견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무격벽 균사는 뭐 털곰팡이에서 많이 보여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의 진균은 이런 격벽을 가지고 있는 유격벽 균사로 나타낸다, 나, 보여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 그림을 놓고 보면 지금까지 이제 너무 익숙하죠? 이런 둥근 타원형 형태의 효모형 진균, 그리고 이렇게 가늘게 긴 형태의 실 모양으로 보여지는 어, 곰팡이형, 사상형 진균이 보인다. 그리고 이 그림을 확대해서 놓고 보면 어때요? 이렇게 균사 하나하나 사이에 이렇게 격벽이 명확하게 보이는 게 관찰이 되죠. 그 이외에도 이렇게 어, 자낭처럼 보여지는 엽상 구조들도 보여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하나의 균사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생식 구조로 가기 위한 어, 이런 어, 자낭을 만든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실제로 격벽이 있는 균사의 모습은 이제 이렇게 어, 지렁이처럼도 보여지는데 어, 이렇게 격벽이 있는 긴 실 모양의 구조로 보여지는 어, 사상형 진균 등이 대부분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그림에 보면 이 아래에도 어, 이렇게 보조적인 설명이 있네요. 그래서 이 격벽이 없는 무격벽 균사인 경우에는 어, 뮤코르와 같은 털곰팡이 문에서 주로 이런 무격벽 어, 균사 구조가 보여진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어, 사상형 진균은 크게 뭐 무격벽 균사, 유격벽 균사로 나눠 놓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선 시간 설명해 주, 설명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배지나 또는 뭐 과일과 같은 유기물에 곰팡이가 자랄 때, 곰팡이가 자랄 때 이 자라는 곰팡이 형태에 따라서 어, 우리가 이 균사들을 또 나눌 수가 있었어요. 뭐 유격벽 균사, 무격벽 균사와 나눴던 것과 같이 또 형태적으로 놓고 보면 이렇게 어, 뭐 배지에서 어, 곰팡이균을 키웠다라고 하면 이런 형태, 또는 뭐 귤이나 다른 어, 유기물에다가 곰팡이를 키웠을 때에는 이 아래가 유기물 아래쪽이 되겠죠. 그래서 어, 주로 어, 이 진균이 생존을 위해서 어, 영양분을 섭취한다든가 하는 이런 어, 영양면이 있는 부위에 어, 맞닿아 있는 균사들을 우리가 영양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어, 이 진균이 생식을 위해서, 증식을 위해서 어떤 증식기관들을 만들어낸다. 이런 기관들이 우리가 포자나 포자낭, 분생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포자낭, 포자, 분생자가 있는 부위를 우리가 생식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런 진균 등은 공기 중에 포자를 퍼뜨리면서 증식을 하기 때문에 공기면에 접한다. 그래서 이 공기면에 접한 부분들을 우리가 공기균사라고 하고, 생식균사는 이 공기균사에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들은 뒤쪽 슬라이드에서 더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 무격벽 균사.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 non-septate hypha 또는 어, coenocytic hypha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septate가 우리가 이제 separate라고 하는 단어를 아시죠? 구분하다, 분리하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제 무격벽이니까 이 분리하는 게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래서 세포 내에 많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핵 세포 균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즉, 어, 지금 이 아래 보이는 그림 등은 어, Rickesemmia나 Mucor와 같은 어, 털곰팡이 종류의 어, 곰팡이 사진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놓고 봤을 때, 자, 이제 여기 포자낭이 보이고 이 포자낭 아래쪽으로 보면 균사가 있는데, 균사에 우리가 앞서 봤었던 익숙한 구조가 안 보이죠? 격벽 구조가 없죠? 그래서 무격벽 구조의 이런 곰팡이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격벽이 없기 때문에 어, 요 하나의, 이게 하나의 균사처럼 보여지는데 이 균사 안에 핵이 여러 개가 어, 몰려 있습니다. 아, 몰려 있더라고 하기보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격벽 균사를 우리가 다핵세포 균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음, 자, 이런 어, 무격벽 균사는 우리가 어, Mucormycetes 또는 뮤, 어, Mucormyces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접합균류에서 음, 주로 이런 무격벽 균사가 어, 발견이 되는데, 여러분이 진단진균학, 그러니까 이제 감염성을 가지고 있는 어, 진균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을 때에는 크게 요 세 가지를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Rhizopus, Rickesemia, 그리고 Mucor. 어, 요런 어, 진균류가 털곰팡이 강 또는 털곰팡이 문에 속하는 진균으로서 어, 병원성, 어, 감염성을 가지고 있는 진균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격벽이 있는 균사를 놓고 볼 텐데, 격벽이 있는 우리 균사를 놓고 볼 때, 어, 이런 유격벽 균사에는 어, 대부분 이제 담자균이나 자낭균 같은 종류의 진균 등이 있어요. 어, 담자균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이 쉽게 버섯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자낭균이라고 하면 효모를 생각하시면 돼요. 이스트. 그래서 이런 담자균이나 자낭균이라고 하는 종류들은 보통 이제 생식, 증식을 할 때 포자 형태 또는 어, 생식균사의 모양이 어떤 모양이냐에 따라서 어, 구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담자균 같은 경우는 여기 보여지는 그림처럼 균사, 균사 사이가 이런 꺽쇠 연결로 되어 있는 이런 특징이 있는 경우들이 많으며, 대부분 버섯은 이런 담자균 문에 들어갑니다.
어, 이런 담자균은 생식기관을 형성하지 않는 어, 담자기에서 유성포자를 형성하고 이 유성포자가 어, 생식과 증식을 하게 되죠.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자, 생식기관을 형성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무성생식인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아니에요. 자, 유성포자를 성, 생, 형성했다라고 얘기했죠. 생식기관을 형성하지 않았다 뿐이지 어, 성별을 가지고 있는 유성포자를 형성을 해서 어, 증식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성생, 유성 어, 생식을 하는 어, 진균이 이 담자균에도 있다. 물론 무성생식도 합니다. 그리고 자낭균은 영양체는 겹벽을 갖는 유격벽 균사 또는 단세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암수세포의 결합으로 주머니 모양의 어, 자낭 또는 배우자낭을, 그러니까 낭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어, 주머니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낭 또는 배우자낭을 형성을 해서 유성생식을 하는 이런 구조로 어, 유성생식을 하는 구조의 진균류를 우리가 자낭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덟 개의 자낭포자가 형성이 되면서 어, 이런 유성생식을 하기도 하고요. 어, 이런 유성생식이 아닐 경우에는 분생자라고 하는 어떤 생식기관을 만들어서 이 분생자에서 어, 포자를 날려버리는 이런 무성생식을 하는 무성세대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성세대와 무성세대를 모두 가지고 있는 진균들을 어, 완전세대 어, 진균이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이런 유성생식 세대를 가지고 있는 어, 유성생식 세대를 가지고 있지 않는, 그래서 어, 무성세대만 가지고 있는 진균을 불완전 세대 진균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상형 진균은 자, 어, 이렇게 자라나는 성장 또는 어, 이 생활사를 놓고 볼 때 기능적으로 식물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영양균사, 공기균사, 생식균사, 제가 수업을 하면서 벌써 한 세네 번 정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이런 영양균사나 생식균사나 공기균사를 어, 이렇게 하나의 슬라이드로 정리를 해봤어요. 자, 영양균사. 그래서 어, vegetative hypha라고 얘기를 하는데 생식작용하고는 관련이 없으면서 배지나 기생조직 내부에서 발육을 하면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이런 균사들을 영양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양균사의 이제 형태적인 특징은 어, 이런 진균의 종을 분류하는데 이용을 합니다.
어, 물론 어, 생식균사, 그래서 어, 이 진균들의 생식형, 그래서 뭐 포자낭이라고 하든지 분생자라든지 어, 이제 이런 어, 생식균사의 모양으로도 어, 특정 진균의 종을 분류하고 동정하는 데 이용하기도 하지만 이런 영양균사의 형태적인 특징으로도 어, 진균을 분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런 진균을 공부할 때에는 진균이 균사가 어떠한 형태로 성장하는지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 생식균사라고 하는 거는 reproductive hypha라고 이야기해요. 프로덕트가 프로, 프로덕트가 어, 생산하다라는 뜻인 거죠. 그러니까 reproduct는 뭐 재생산 이런 뜻이 될 텐데, 즉 어, 생식이라고 하는 이걸 우리가 reproduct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Reproductive hypha는 생식작용하고 관련이 있는 균사들을 생식균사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공기균사는 배양 시 배지 바깥으로, 그러니까 공기가 접하는 면과 어, 닿아 있는 어, 균사들을 우리가 공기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식균사와 이런 공기균사는 분상, 분생자 가지와 각종 포자 형성세포 및 포자를 생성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생식균사는 보통 이 공기균사 쪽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앞서 설명을 했었지만, 자, 이렇게 하나의 곰팡이를 놓고 보면 이런 배지나 또는 기생조직 아래쪽에는 뿌리와 같은 조직들이 보이죠? 그쵸? 뿌리와 같은 조직들이 보이고 뿌리 바깥쪽에 놓고 보면 줄기와 같은 조직도 보이고 위에 보면 꽃과 같은 어, 포자낭이라고 하는데 이런 어, 구조들도 보이고, 이렇게 하나를 온전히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어떻게 보면 이 조직 하나가 민들레꽃과 같은 하나의 식물처럼도 보여지죠. 하지만 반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드리지만 이 뿌리 조직에 있든 여기 뭐 꽃 조직에 있든 줄기 조직에 있든 하나하나의 조직이 하나의 객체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진균세포입니다. 그러면 이 뿌리 조직과 꽃 조직 같은 게 왜 있다라고 했죠? 자, 진균세포 안에 뭐 격벽이라, 뭐 무격벽 구조의 균사들도 있지만 뭐 격공과 같은 이런 구조가 있어서 진균과 진균 사이에 물질 이동이 일어날 수가 있고, 그래서 생존에 적합하도록 영양물질을 잘 빨아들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진균 등이 있는 거고, 또는 이런 증식, 생식을 더 열심히 해서 이렇게 포자를 잘 뿌릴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생식 구조의 기능을 하는, 생식 기능을 하는 진균이 따로 있다라는 것뿐이지, 식물처럼 온전히 모든 기능을 분배하고 있는 하나의 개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 진균은 자, 요렇게 각자의 기능을 형태적으로 어, 그리고 환경에 맞춰서 어, 역할을, 기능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상형 진균이 있을 때, 자, 이제 영양균사, 생식균사, 공기균사에 대해서 구분을 하실 수 있죠. 그러면 생식과 관련이 없는 우리가 이제 영양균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뭐 공기균사나 공기균사에도 영양균사가 있을 수가 있고, 생식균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은 영양균사죠. 그리고 이제 뿌리 부분에 가근이라고 하는 rhizoid라고 하는 이런 부분에 있는 균사들도 우리가 영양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어, 사상균, 곰팡이균에서 생식균사, 생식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나머지 균사들을 우리가 비생식 영양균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러한 비생식 영양균사가 어, 균종마다, 진균의 균종에 따라서 어, 형태가 각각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자라나는 형태에 따라서 특정 균종을 어, 우리가 어, 구분할 수 있습니다. 동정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나선형 균사라든지 결절형 균사라든지 라켓 또는 황선, 샹들리에 균사라는 형태의 이름으로 어, 균사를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선형 균사 같은 경우들은 오른쪽에 보여지는 이 그림처럼 균사가 마구마구 자라다가 한쪽 어, 뿌리에서 이렇게 나팔꽃에 보면 이렇게 어, 나팔꽃의 손 또는 발처럼 이렇게 구부러지는 것과 비슷한 형태로 어, 이렇게 구부러진 모양의 균사가 보일 때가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트리코피톤이라고 하는 어, 진균에서 요런 어, 나선형 균사가 보여지게 되는데, 어, 이런 나선형 균사가 보여질 때 이런 특정 균사를 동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결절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어, 하나의 덩어리, 매듭 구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줄을 묶었을 때 이 묶어져 있는 덩어리 같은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절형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nodular hypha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사람 몸에 뭐 순환계통을 여러분들이 공부하셨다라고 하면 보통 림프가 있고 lymph node, 중간중간 림프선 가운데 이런 어, 결절 구조가 있는데, 이런 것도 우리가 lymph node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과 동일하게 균사 중에서도 이렇게 매듭형 형태로 균사가 마구마구 꼬여져 있는 형태의 균사가 보인다. 이런 것도 우리가 결절형 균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Microsporum이라고 하는 진균 종류에서 이런 결절형 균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라켓형 균사, 우리가 뭐 테니스 라켓, 배드민턴 라켓 또는 뭐 이런 어 뭐죠? 탁구 라켓 할 때 그 라켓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균사가 이런 곤봉 또는 테니스 라켓 모양의 어, 요렇게 균사가 보인다라고 하면 이러한 균사들을 우리가 라켓형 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에피더모피톤 같은 이런 균사들에서 라켓형 균사를 볼 수가 있고, 어, 앞서 이런 그 나선형 균사를 봤었던 것처럼 어, 이런 향, 샹들리에, 샹들리에라고 하는 게 뭐죠? 어, 이렇게 뭐 호텔 또는 이런 파티장 같은 결혼식장 같은 데 보면은 이렇게 천장에 이렇게 멋진 조명처럼 되어 있는 거 있죠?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샹들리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또는 이런 사슴뿔 구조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런 샹들리에 또는 사슴뿔 구조를 우리가 황선, 샹들리에 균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균사 말단가지가 이렇게 불규칙하고 넓은 사슴뿔 모양을 하거나 어, 이런 어, 다양한 가지를 어, 불규칙하게 뿜어내는, 어떻게 보면 약간 포도가지처럼도 보여지는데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특징적인 균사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아까 봤었던 나선형 균사처럼 이 트리코피톤이라고 하는 진균에서 잘 보여지는 균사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런 어, 생식세포, 생식형 균사에서의 형태들도 어, 살펴볼 텐데요. 어, 이런 진균학을 공부하면서 이런 균사, 하이파, 하이파가 모여서 하이페가 되고, 이런 긴 하이페들이 꼬이면서 마이셀리움이라고 하는 균사체를 이루죠. 이 균사체를 관찰을 할 때 이런 영양균사의 이런 형태적인 어, 부분들을 우리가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러한 어, 영양균사의 성장하는 모습을 가지고서 균을 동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어, 잘 기억을 하시고, 어, 나중에 우리가 감염형 어, 이런 어, 진균들을 살펴볼 때 어, 형태학적으로 진균을 동정하는 방법, 그때 어떤 균들은 균사가 라켓형이다, 어떤 균사는 나선형이다, 이런 부분들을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용어들도 여러분들이 익숙해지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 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